이제 이거 뒤에서 올라오도 가자.
이 맨발 걸어도 되겠는데 산이? 되죠. 돌 많이 없어요?
이거 맨발 보는데. 이거 맨발 보는데 저는 다 흙밭이다.
어.
근데 돌이 좀 많다.
돌 별로 없다.
누구 말, 누구 말을 믿어야 돼? 아무래도 회장님 말이 맞겠지.
아, 돌, 아, 언니 말 말 믿는 게 맞아.
돌 없다 여기.
좀, 좀 찔리 보라고.
돌 없고 좀 요런 흙이다.
아, 그래도 그래. 나는 깜짝이야. 그러니 한다.
습기가.
내보고 그래도 사람이 일 년 만에 너무 달라졌다.
아니, 아니 내가 전번에 오시, 오신 지 얼마 안 됐을 때 내가 뭐라 하니까 헐 놀라셨잖아.
달라졌다고 하거든.
기억나시지?
이제 앞으로는 윤 사장 옆에 가지 말고 다른 사람 옆에 가면 안 달라졌다 해.
예. 좀 파트너를 좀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이제 안 돼.
감자.
감자 내가 모아야지.
감자 내야 된다 지금.
아이고 씨. 감자는 올 했으니까 안 된대. 떡 심었나.
다 내라.
아니 우리 먼저 올라올 때는 날씨가 시원해 놓은 게 이거 장난이었는데 오늘은 장난 아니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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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고 여기 그래서 이거 한번 더 오자 이랬거든. 여기 여, 여 뭐.
여기 올라오기가 그렇지. 여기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신선걸음이다. 놀기 삼아.
요 몰라보면 다 올라오는 기라.
그러면 자기는 어딜 가야 되노?
장성,
정상길로 또 가?
예.
장성길로. 이리 가야 내려가는 길이.
아까 내가 여와가지고 점심 먹자고.
여기는 지그재그로 열이 다 자면 다.
어, 다 자면
저렇게 놓고 저렇게 놓고
이런데 자면 보양.
여가 점심 먹자고 우리 전부 여시다.
가피면 또 따라가야 되는데.
그런 그 자리 전부 다 가야
그, 저, 소산에 가고 싶으면 여길로 가면 돼. 여길 쭉 따라가면은 됩니다. 그러면, 어, 요, 거기 따라가면은 우리 요 앉으시면 돼요.
어디 여기로 예?
앉으시면 요, 요 돌아가 요 고기 돼 있어. 길이 없어.
빨리 하시면 이거, 이거
아, 또 오늘 완전 여름이야 지금.
사탕 있으면 좀 주세요.
내가 왜 차단시키겠노? 지가 차단시키면 시키지. 난 말고 소리.
나도 여러 한 번도 그랬거든.
사탕 다 해주세요.
안 돼도 하나.
아니 그래 일단 몰라. 아니 저는 메시지가 안 돌았다.
그러니까 장기 딱 한다 그러면.
이야.
지금 온다 이거 언니한테.
내한테 오니까 내가 나이지. 내한테 오니까 내, 내 탓이 아니지, 그렇지.
나도 내 거는 그리 가잖아.
내가 하는 건 안 간다니까.
그러니까 언니 오셔.
내가 왜 놓치노?
이 잘못이지.
뭐, 잘못이면 나 알아, 그럼. 메시지 들어가긴 하면. 메시지도 안 들어가고 전화도 안 되는데, 그. 그러니까, 가면 별로 없으면.
그러면은 이런 거를 차단시켜야 된다 이
좀 이상한데.
맞아 나가요.
말이지. 이런 거로.
좋다, 이만 때려졌어. 아니, 그러니까 뛰는 거, 뛰는 지지 말고.
껍데기 지지 말고.
야. 이거 안에 있어.
그 어제 메시지 단체 다 였는데 안 돌아다대. 뭐 개인을 여도 안 돌아다대. 나 또 들어가는 자가 내 찍혔지.
박 사장. 그래서 내하고 이 이제 뭐가 안 맞다.
내 거를 파 차단.
내가 내가 하는 거는 다 되는데 저쪽에서 오는 게 아무도 안- 내 것도 도움이 되는데. 어?
아니 메시지를 단체로 다 였는데 안 돌아다대. 빠지고 안 였는가 들어갔어.
다른 사람한테는 배웠는데.
그래서 개인을 또 였어.
약간
였더만.
기분이 안 좋은데 그렇지.
아니 어제 내가 하다 심이더라도 저 일요일 날 어디가 오후 다섯 시간 넘었는데도 문자가 안 와.
나 저는 장기다.
놀러 가는 거 오늘 오는 거. 그런데 전화를 했지. 가지고 돼.
아니다, 전화도 안 했다. 그 카톡으로 안 된.
평소에
메시지를 왜 안 보냈노?
한번 해보이소.
메시지를 안 보냈다 그런 게라. 메시지 보냈는데 그랬더만 또 보냈더만.
한번 해보이소. 한번 걸어보이소.
카톡으로 또 하는 게라.
문자는 나한테도 들어오고.
좀 다툼 있었구만. 그렇게 밉다고.
밉다고 안 보내는 것 같다가 그걸 자꾸.
그렇지. 지가 그래 나놓고 내보고 자꾸 뭘 샀잖아.
이제 되네.
풀어놨는데.
이제 저는 풀었네.
당근장치.
이게 이제 소사장님이
아, 화장실이 안 오고 내일 산 어디 가냐고 문자 보내라고 해야 되는데 보냈는데.
그 이제 배양자를 이름을 이제 예를 예를 보면은 배양자가 이제 밉다고 어제 뭐 다툼 내가 가지고 뭐 싸우는
응. 응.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렇지.
예, 싸움 어디
동생 안 가고.
뭐 한번 미안하겠더라.
저 밑에 있어.
음, 여러 모이면 문제가 많아.
요거 이제 이름을 가지고 요걸
뭐 지나면 그럴 수도 있지.
규칙이 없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연락 차단 여기 누르면
차이 나나.
요거를 해야
지성이
요거를 차단하면 그러면은
아니 그래도 또 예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랬는데 보고.
벌금 약속 장소에서 십 분당 십 분당 오천 원, 십 분당 오천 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정확하다 정확.
언니 그러고 말로 오면 되는데. 예.
그래서 딸 우리 집에
전남으로
고기 문제겠다 이거.
그걸 눌러가지고 눌러보이소.
아,
누르고 점이 세 개 나와.
음.
그걸 눌러보이소.
아니 얘 내 메시지 받기 싫어서 차단시키고 그래도 오고 싶는가.
그걸 눌러 눌러보면 연락 차단이 됐고.
파랗게 오래. 이게 꺼져 있었거든.
요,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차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 눌러보면 그만 이제 전화 해도 안 됩니다.
그럼 다시
이제 점 끄고 점 세 개 고, 점 끄고 점 끄고 연락처 저 이제 해제 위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아니,
그거 있네.
에이
에이.
가만히 있어.
그 저 저 손 사장이 잘못한 게 괜찮다 그래.
그거 해제 있네 해제. 해제를.
예,
이게 바람 불이 오네. 아까 꺼져 있었단 말이야 불이 여기. 여기
우회도 보면 그게 그럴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봐라.
엄마 했잖아.
이제 하지 마.
아까는 내가 했고.
와, 내려가기 싫다. 와, 이 자리 좋네.
밑에 그 사람 잠자고.
좋지요. 아, 그거 좋어. 요즘 그늘이 좋아가지고.
오늘은 진짜 완전 오늘 같은 거 한여름이다 한여름.
거기 가서 고소들이나 키고.
산에서.
꽃이 좋다.
그걸 몰랐다고.
빨리 보고.
그걸 몰랐다고.
봐라 이게.
Made in Korea 아니고 made in made in 종로라서 인기냐.
그게 안 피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거는 참옷입니다.
온나무, 온나무, 온나무.
참옷나무.
며느리 미식게. 며느리 미식게 꽃 한번 보이소. 침이 나가 미운 며느리한테 이거 미식거라고 주는 꽃입니다.
음.
어, 깔깔깔 하잖아요. 어? 풀 이름이 며느리 미식게 풀입니다. 며느리 미식게.
아이, 가자고 마.
아유,
음.